나게 한 판 하실까요?
오케이 오케이.
네.
자,
가위바위보로 색상을 먼저 정하시는 게 이게 또 기선제압이거든.
안
랩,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.
자, 뒤돌아서 할게요.
내면 진 거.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좀 치는 녀석인가? <laughs> 그럼 난 빨간색이 많아 이기지.
오, 장갑. 그렇지.
오케이.
제가 파란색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?
그래요.
오케이 오케이.
같은 질문에.
맞네. 헷갈리네. 오케이. 자.
가위바위보 할까?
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번엔 뒤돌아서 할래요?
그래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오케이.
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지?
아니, 아니,
바꾼 거 아니에요?
아니 아니 아니.
아니, 안 바꿨어, 안 바꿨어. 아, 진짜 안 바꿨어.
나 하고 하고 바로 뒤돌았어.
어.
저 빨간색 하겠습니다. 그냥 그대로 서서.
오케이.